문해력이 바로 문제 해결 능력. 우리는 이제 머리로 일한다. 직장인이든 의사든 영업사원이든 배관 기술자든 일하는 모든 사람은 일머리가 필요하다. 물론 하는 일에 따라 몸을 쓰고 도구를 이용하고 사람을 상대하지만 궁극적으로는 머리를 써서 크고 작은 문제를 해결하며 일한다. 모든 삶은 문제 해결의 과정이다. 이 문장은 철학자 칼 포퍼가 쓴 책 제목이다. 이 책에서 그는 모든 생물은 오류를 수정하는 것으로 진보한다 고 강조한다. 살아있는 모든 것은 생존을 방해하는 오류를 수정한 결과라는 것이다. 그의 말마따나 우리는 늘 삶의 발목을 잡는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 급급하다. 기업은 고객의 문제를 해소해주는 해결책을 팔아 생존한다. 기업이 원하는 인재도 결국 문제 해결 능력을 갖춘 사람일 수밖에 없고 이 능력이 출중한 사람 위주로 기업에서 살아남는다. 공기업에 취업하려면 국가직무능력표준, 직업기초능력평가시험을 봐야 한다. 직장에서 업무를 수행할 능력을 갖추었는가를 평가하는 시험인데 문제 상황이 발생했을 때 창조적이고 논리적인 사고를 통해 이를 적절하게 해결하는지 평가한다. 그렇다면 문제 해결 능력은 어떻게 키울 수 있을까? 오이시디가 정의한 문해력을 다시 들여다보자. 문장을 이해하고 평가하며 사용함으로써 사회생활에 참여하고 자신의 목표를 이루며 자신의 지식과 잠재력을 발전시킬 수 있는 능력. 문해력이 정보기술 위주의 디지털 환경에서 취업, 소득, 건강, 심리 등에 큰 영향을 끼친다. 이 말을 나는 이렇게 한마디로 정리한다. 디지털 시대, 문해력 없이 일머리 없다. 송숙희 저, 일머리 문해력 중.